종합주가지수가 삼십팔 포인트 양봉으로 끝났습니다. 아, 아래 차트가 일봉인데, 일봉 차트 지난번에 이렇게 내려왔을 때, 예, 이음봉이 중요했었죠. 여기가 요음봉이, 그죠? 예, 그래서 예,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기준으로 해서, 예, 여기를 한번 봐볼게요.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요 봉, 요 기준으로 이렇게 보면 오늘 고가가, 아, 요 봉을 약간 못 미쳤어요. 그죠? 그러면 이제, 예, 그렇다 하더라도 일단은 요 흐름을 바꿔놨죠. 이렇게, 그죠? 예, 이렇게 바꿔놨죠. 예, 약간 봉이 좀 걸쳐 있는 느낌이지만 그래도 바꿔놨습니다. 이 흐름은 이렇게. 그래서 오늘, 에, 시가도, 시가도, 그죠? 시가이면서 거의 저가 부분이 이 내려오던 흐름을 바꿔놨기 때문에. 근데 이제 왜 또 누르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얼마나 정체를 할지, 여기서 강하게 돌파할지에 대해서 이제 향후 주가의 방향이 결정되겠죠. 그죠? 어쨌든 오늘 강세는 나름대로 괜찮은 강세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주봉의 흐름도 깨지 않았기 때문에 너무나 다행스럽죠. 그죠? 이렇게, 이렇게 넘어간 자리에서 이렇게. 그래서 이 부분을 지켜냈다는 것은 긍정적이다. 열려있는 공간이 그러면 이제 향후 월봉, 왼쪽에 월봉, 지금 이 자리가 월봉에 여기 넥자리 걸려서 이렇게 있는데 요걸 넘어가면 이제 한 단계 더 넘어간다면 이천칠백오십부터 삼천까지 열리는 그런 공간으로 가겠죠. 그죠? 그만큼 이번 주는, 이번 주는 굉장히 중요한 위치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계속해서 종합주가지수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죠. 전체적인 분위기를 좌우하니까요. 자, 이런 거 한번 체크해 놓으세요.